안녕하세요. 일단 터미널을 열었는데 뭐부터 할까요? 생각해보니까 간단한 가위바위보 프로그램을 재밌을 것 같습니다. 가위바위보를 먼저 출력을 해볼까요? 가위바위보를 printf로 출력을 하게 되면 이렇게 세 줄이 나오겠죠? 세 줄이 나오는데 할 때마다 똑같이 나옵니다. 가위바위보 프로그램이 되려면은 가위나 바위나 보 셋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되니까 이거를 랜덤으로 정렬을 해볼게요. 그럼 할 때마다 다르게 나오겠죠. 여기서 첫 번째 한 줄만 나오게 한다면 가위바위보가 만들어졌습니다. 아주 짧게 한 줄짜리 bash 명령으로 가위바위보 프로그램을 만든 셈이 됐습니다. 여기서 그냥 끝내면은 좀 재미가 없으니까 정말 랜덤하게 나오는지도 궁금하기도 하네요. 되게 많이 돌려봐서 수를 한번 비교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for를 쓰면 괜찮겠죠? 몇 번 돌릴까? 101번 돌릴까요? 그럼 한 번에서 100번. 100번 돌리는데 printf를 써서 한다. 그러면 이렇게 가위바위보가 100번이 나오는데 이렇게 되면은 정말 100번 돌렸는지 의도한 대로 나왔는지 알 수가 없죠. 요거를 통계를 내기 위해서 정렬을 한번 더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unique 명령을 써주면은 중복이 제거가 되는데 unique에다가 C 옵션을 주게 되면 수를 계산해 줍니다. 가위바위보가 33번, 33번, 34번 나왔네요. 다 더해주면은 100이니까 정확히 돈 것 같아요. 이 정도면은 균일하게 나온 것 같네요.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정렬을 한 번 더 해주면은 오름차순으로 정리가 되겠죠. 가위가 좀 적게 나왔네. 할 때마다 다르게 나옵니다. 가위바위보를 많이 출력하는 건 별로 의미가 없으니까 영상을 여기서 끝내는 건 <laughs> 아쉽고, 아, 이런 거 해볼까요? 사람을 랜덤으로, 아, 그렇지. 교수님이 됐다고 하고 랜덤으로 조별과제를 만들기 위해 조를 지어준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Random identity generator라는 명령이 있어요. rig라는 명령인데 실행을 하면은 임의의 사람들이 정보가 출력이 됩니다. 할 때마다 다르게 나와요. 이름도 조합이 됐기 때문에 똑같은 조합이 나오기 어렵습니다. 이거는 맥 사용자라면 그냥 brew install 쓰거나 잘 안 된다면은 build from source 뭐 이렇게 설치를 하면 될 거예요. Rig 명령어를 쓰면은 이렇게 이름, 주소, 전화번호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방금 했던 게 있으니까 만약에 head 1 해서 첫 번째 한 줄만 나오면 이름만 모을 수가 있겠죠. 그럼 이름만 나옵니다. 그러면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이 사람이 몇 명 있다고 할까요? 16명 있다고 할까요? 16명 있고 이렇게 하고 done 하면은 16명 이름이 랜덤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. 할 때마다 다르게 나오겠죠. 파일로 저장을 해볼까요? member list.txt라는 파일로 저장을 해보겠습니다. 이러면 파일에 사람 이름들이 저장이 됐을 겁니다. Vim으로 열어보죠. member list 16명의 사람이 나왔네요. 그럼 이 사람들을 조별 과제를 만들어주고 싶은데 매번 똑같이 되면 재미가 없으니까 정렬을 해줘야겠죠. 아까 사용했던 sort -r member list 해주면은 16명의 사람들이 랜덤으로 정렬이 돼서 나올 겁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짝지어주기 위해서 숫자를 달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. cat 명령에다가 n을 주면은 앞에다가 line number가 붙여질 겁니다. 이러면은 사람들이 16명이 각자 1번부터 16번까지 숫자가 붙을 겁니다. 그러면 앞에 있는 숫자들을 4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면은 0, 1, 2, 3, 넷 중에 하나가 나오게 되겠죠. 여기서 awk를 써서 프린트 첫 번째 column에 있는 숫자 그리고 이거를 나머지 연산 4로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column, 그러니까 사람 이름을 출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 이름 성도 있으니까 세 번째 것도 출력이 돼야겠죠. 이렇게 하면은 각각의 이름 앞에 있던 숫자들이 4로 나눈 나머지가 됐네요. 1, 2, 3, 0, 1, 2, 3, 0, 1, 2, 3, 0 이렇게 됐습니다. 이 사람들을 숫자 기준으로 정렬을 해주면 이렇게 0번조, 1번조, 2번조, 3번조 조별 과제를 나눠줄 수 있게 분리한 셈이 됐네요. <laughs> 그래서 0번조는 개빈 이름이 성이랑 합쳐졌죠. 띄어쓰기를 하나 더 주도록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조가 다시 뒤섞였습니다. 4개 조가 만들어지게 됐네요. 이렇게 해서 조별 과제를 줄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. 이 방법을 써서 회사 사람들끼리 뭐 랜덤으로 뭐 점심을 먹으러 나가거나 아니면은 주번을 정하거나 당번을 정하거나 그럴 수도 있겠네요.